여러분은 무엇에 빠져 계신가요? 성공한 덕후들을 찾아가는 취미모음ZIP 김가연입니다. Hey guys, 지나가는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팀원들은 반응을 해줘야죠. 오늘의 덕후분은요, 무려 취미생활이 직업으로까지 이어지게 된 덕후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저도 언젠간 데뷔를 할 수 있는 걸까요? 만나보러 갑시다. Let's go! 아! <laughs> 드디어 성공한 덕후님을 만나러 와봤는데요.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짜란! 왜 춤춰야 돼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에이보키드입니다. 반갑습니다.
과연 성덕이 맞으실지 테스트를 통해서 인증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떨려.
저희가 에이보키드님의 노래를 노래방에서 찾아왔는데요. 본인 노래로 점수를 몇 점까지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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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stop 널 생각한 거야. I think I'm into you.
과연 그녀의 점수는? 성덕님의 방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기 테마를 정했어요. 숲 테마예요, 지금.
아, 어쩐지.
여기가 네, 여기서부터 했어요.
네.
여기 숲이고 여기가 벽이 하늘이에요. 하늘 날아다니는 큐피드.
네. 네.
네.
저는 사실 머릿속에서 계속 그 얘기가 떠도는 거예요. 취미로 시작했다가 직업까지.
<laughs> 제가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마가 학원 가서 배워볼래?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어? 어머님이 Gen Z 세대신데요? <laughs> 아니, 보통은 약간 예체능을 하겠다 하면은 뭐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뭐 몇 년간 설득을 해서 이런 느낌을 기대했는데 어머님의 추천으로.
<laughs> 네.
그럼 확실히 진짜 오래 하셨으니까 지금은 웃을 수 있는 흑역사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
아, 음악이랑은 좀 관련 없는데 제 인생에 있어서 약간의 흑역사가 하나 있어요.
네.
투블럭 헤어컷을 했었어요.
왜, 혹시 약간 2NE1 산다라박 씨를 보고 <laughs> 공개도 돼요?
<laughs> 여기를 깎았어요. 네.
오! 혹시 이때를 계기로 약간 뭐 음악 스타일의 변화가 생겼다던가 뭐 그런 게 있나요?
근데 있었어요. 보이는 시선이나 하고 다니는 것 자체가 달라지니까 제 음악도 조금 더 자유로워졌어요.
아, 그리고 폭도 넓어지고.
네, 맞아요. 신기해.
그렇다면 에이보키드에게 음악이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친구? Bestie forever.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우리 베스티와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작년에 조용필 선생님의 EP를 그때 충격 먹었어. 조용필 선생님이 70대세요. 근데 음악이 이렇게 트렌디할 수가 없어. 그냥 한국의 테일러 스위프트예요. 너무 충격을 먹고 저런 멋있는 음악을 계속 함께 하고 싶다.
<gasps>
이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조금 좀 짰죠? 이거 PD님이 갖다 놨죠? 아니에요?
제가 열심히 가차샵에서 뽑은 것들이고 얘가 공연을 하러 갔었거든요, 홍콩에. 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날 데려가시오.
너무 귀여운 거야. 대원에서 본드 뭐 있으면 갖다 주시면 좋겠다. <laughs>
그렇다면 가장 비싼 제품 있나요?
두 가지가 있어요.
혹시 니트릴 장갑 같은 거 있나요? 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이 친구가 좀 비싸고요. 이게 마이크입니다. 짜란.
제가 잡아도 돼요?
네. <laughs> 짜란.
<laughs> 묵직하다.
이게 한 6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이 비싼 마이크 쓰면 뭐가 좋아요?
네. 많이 뭘 안 걸어도 소리가 예쁘게 뽑혀요. 아, 네.
두 번째로 비싼 거는 뭐죠?
스피커 두 개 합쳐서 700 되나?
먼작귀 친구가 위에 앉아있다고. 저는 사실 조금 얕봤거든요. 우리 잘하는 친구니까.
네.
그러면은 이 방에서 그냥 제일 싼 건 뭐예요?
이거일걸요? 죄송해라.
<laughs> 기죽지 마!
<laughs> 기죽지 마! 하치하래!
기죽지 마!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애도 있나요?
귀여운 기타?
어?
생각보다 싸요. 145만 원.
100만 원대라 그러니까.
조금 괜찮아 보이죠?
그러니까요.
네. 고르고 골라가지고 예쁜 걸로 샀어요.
한 곡 들려주실 수 있나요?
손을 다쳐가지고. <laughs>
그러면은 입문하려면 얼마 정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미디 건반 하나랑 이거 사실 마우스로 해도 되긴 해요. 그래도 간지를 챙기기 위해서 이제 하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마이크.
중요하니까.
근데 그건 중고로 사는 거 좀 비추하는 게 중고가 짝퉁이 많고 잘못 사면 냄새나요, 마이크에서. 또 헤드폰이 좀 좋아야 돼요.
그렇다면 50에서 30 정도면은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한테 취미로 할 만한 이유 PR할 시간 10초 드리겠습니다!
음악을 만들면은 좋은 점이, 아, 헷갈려.
9, 8, 7, 6, 5, 4, 3, 2 스트레스 풀리는 음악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laughs> 스트레스가 풀려요.
혹시 제가 음악을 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잘하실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진짜로.
저한테 어울리는 느낌으로 악상 몇 개 던져주시면 제가 어마어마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죠.
악상. 진짜요? 되게 high tension이고 포지티브한 vibe시니까.
아, 포지티브.
네.
어, 뭐야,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우리 에이보키드님에게 지브리 전시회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가, 무조건!
지브리의 탄생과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용산 아이파크몰 6층 팝콘 디스퀘어에서 아니메 좋아 지브리전에서 만나요!
<laughs> 돌려야 돼. 제가 진짜 무슨 상 탄 것처럼 너무 기분이 좋은데 특히 이 지브리전 <laughs> 받게 돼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선물까지 주셔가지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일로 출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비! 해명 하나 해도 돼요? 마지막에 원래 가사가 있는데 제가 애드립을 했어요. 그래서 비가 나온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